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만전자입니다. 아, 삼성전자를 무한 사랑하는 천만전자, 오늘도 삼성전자 주가에 관해서 너무 지지부진한 그 횡보 흐름이 좀 답답했습니다. 그래서 과연 언제까지 흐르, 이렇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썰을 풀도록 해보겠습니다. 먼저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아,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꽤 많습니다. 꼭 좀 부탁드릴게요. 현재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우의 주가 흐름이 너무나 답답했어요. 오늘은 삼성전자 그나마 이백 원 올라가지고 영 점 이사 퍼센트고요. 삼성전자우도 마찬가지로 삼백 원이 하락해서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. 초반에는 좀 오르는 듯 하더니 갑자기 또 이렇게 또 내리꽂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밑에서 놀다가 잠깐 막판에 이제 잠깐 올랐는데 그 흐름 자체가 너무 여기 박스권에서 너무 노는 것 같아요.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결국 보니까 팔만 삼천에서 팔만 오천 원대의 그 벽을 거의 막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<laughs> 답답하고 흐름이 좀 짜증만 나더라고요. 짜증만. 답답하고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, 좀 뭔가 슈팅이 나오면 슈팅 같은 모습을 쫙 보여줘야 하든지 아니면 하락을 하든 하락을 보여줘야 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그런 모습이 참으로 답답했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 우도 마찬가지예요. 우도 초반에 좀 오를 듯 싶더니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꽂기 시작하더라고요. 계속 그래 하, 하방에서만 놀고 있는 그런 삼성전자의 우 모습도 굉장히 보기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주주로서는 좀 답답했어요. 이런 흐름이 앞으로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. 보니까 결국 박스권 안에서만 놀고 있는 이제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지금 웬만한 호재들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되긴 있지만은 뭔가 제대로 된 그런 호재가 딱 직접적으로 와, 오지 않아서 그런 건지 여러 가지 좀 고민이 많더라고요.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들고, 특히 아쉬운 것은 특히 이제 그 매수의 그 주체가 외인들이 좀 많이 들어와야 하는데 외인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더욱더 그런 답답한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외인들은 어느 정도 그 시세, 시세 차익으로 해가지고 좀 떠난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. 그래서 향후 봤을 때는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당분간은 긴 흐름을 보일 것 같아요. 뭐 한 상반기까지 가지 않겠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도 보면은 이월 삼일 날 개인이 또 여전히 많이 샀어요. 외국인은 백삼십만 주고 기관도 한 삼백이십만 주 하는데 증권, 투신, 종금, 기금 많이 팔았습니다. 특히 연기금은 도대체 뭐하는 집단인지 모르겠어요. 계속 매도네 매도. 매도로 보여주고 있고, 지금 그나마 보니까 뭐 증권하고 투신에서 좀 사긴 샀는데, 아, 대체적으로 기관 자체가 대부분 다 매도세가 상당히 좀 강합니다. 지금 외국인들도 계속 매도 때리고 있고요. 그나마 개인인데 어제 잠깐 개인들이 좀 팔고 또 오늘도 위-, 개인들이 많이 샀어요. 사백사십만 주나 사가지고 그나마 좀 삼성전자를 이렇게 버틴 것 같습니다. 가격대를 버텨준 것 같아요. 이런 흐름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계속 지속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그냥 곧바로 막 급속한, 급격한 막 슈팅이나 제가 볼 때는 그 상승은 조금 힘들지 않겠는가. 좀 오르긴 올라도 어느 정도 박스권 안에서 약간 좀 시간을 끄는 모습들이 앞으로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하거나 답답해하면 안 됩니다. 좀 이 기간이 좀 길 수도 있어요. 한 삼월 달까지 갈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여러분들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도 나올 겁니다. 보통 하다 보면은 재미가 없고 다른 타 주식에 비해서 너무 흐름이 답답하면은 매도 처리하더라고요. 오늘 보니까 현대차 보십시오. 현대차, 기, 기아차들 아주 슈팅 멋지게 보여주지 않습니까? 기아차는 거의 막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률을 보여주니까 이쪽에 사람들이 또 눈이 솔깃하죠. 그리고 현대도 마찬가지로 이건 뭐 애플, 애플에서는 뭐 반응이 없는데 우리나라 국내차들이 오히려 더 이렇게 날립니다. 이런 식으로 뭔가 무슨 소재 하나, 무슨 식재료 하나 들어오면은, 재료 하나 들어오면은 막 이렇게 슈팅하고 난리인데, 삼성은 너무나 조금 조용한 모습으로 질질 끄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주주들한테는 속 터지죠. 아, 전 다시 반복해서 얘기하지만은 진짜 상승이 나오면은 상승 좀 기분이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면 아예, 아예 하방을 해주는데 그러면은 좀 저가 매수해서 더 저렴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데 너무 답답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것을 너무 또 나쁘게 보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답답한 흐름에 또 매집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겁니다. 조금씩 조금씩 해서 하루에 어, 정기적으로 뭐 한두 두 주 아니면 열 주 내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하여튼 이 긴 흐름은 제가 볼 때는 한 두세 달은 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또 그 사이에 뭐 대형 호재급 하나 나오면은 뭔가 또 슈팅하겠죠. 하여튼 박스권에서 좀 놀고 있는 삼성전자가 밉고 어떤 때는 좀 야속하기도 해서 이런 말을 남기지만은 여러분들 거기에 또 너무 지쳐 있거나 힘들어 하시면은 안 됩니다. 그러면 쉽게 자포자기 하니까 스스로 잘 그 이런 상황들을 극복하셔야 합니다. 극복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큰 부자가 될 수 있고 큰 수익을 날-, 남길 수 있는 겁니다. 결국 개미들은, 개인 투자자들은 시간이 답인 것 같아요. 시간. 시간이 답이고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. 내일도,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하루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. 이상 천만전자였습니다.